2023 대학별 전형 방법입니다. 먼저 국민대입니다. 국민대학교는 교과 성적 우수사 전형으로 해서 교과 성적이 100% 반영이 되죠. 교과 성적 100% 반영이라는 것은 어떤 학생의 활동이나 이런 부분들, 다른 활동들에 대한 의미가 아니라 교과 성적만 가지고서 선발하게 되는 겁니다. 교과 반영에 있어서는요, 학년별 또는 교과별 가중치가 없습니다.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교과의 석차 등급만 반영이 되고 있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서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즉 어떤 선택 영역에 대한 지정이 없죠. 선택 과목에 대한 지정이 없습니다. 두 개 합 5등급 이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서울과기대입니다. 서울과기대는 고교 수준으로 해서 교과 성적 100 선발 방식을 동일하게 채택하고 있고, 교과 반영 방법에서도 뭐 학년별 또는 교과별 가중치는 없습니다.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교과의 석차 등급을 반영하고 있는데, 앞에 이제 국민대와 약간 다른 것은 교과 반영 방법에서 진로 선택 과목 세 과목을 성취도 반영한다는 거예요. 즉 진로 선택 과목은 성취도로 성적이 나오죠. ABC로. 따라서 이러한 성취도에 대한 관리 또한 서울과기대에서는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 그런 부분들 확인하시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으로는 마찬가지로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즉 어떤 선택 과목에 대한 지정이 없이 두 개 합 7등급 이내를 요구하고 있다는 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성신여대입니다. 성신여대는 여대인 만큼 이런 어문, 인문, 사범계열을 통해서 상당히 많은 모집 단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신여대는 지역균형으로 해서 교과 90과 출석 10을 통해서 신입생을 선발합니다. 물론 이제 출석 점수는 뭐 빠질 학생들이 없겠죠. 따라서 교과 성적 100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교과 반영 방법에서 학년별 또는 교과별 가중치는 없습니다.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교과의 석차 등급, 마찬가지로 진로 선택 세 과목에 대한 어떤 성취도를 반영한다 라고 하는 점 확인하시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으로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즉 어떤 선택에 대한 지정이 없다는 거, 바로 그 부분들 확인하시고 두 개 합 6등급 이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세종대입니다. 세종대는 올해 특징이 있죠. 즉 학생부 우수사 전형이 폐지가 되고 지역균형으로 통폐합되었습니다. 따라서 지역균형에서 작년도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었는데요. 올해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생겼다라고 하는 점, 그 부분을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지역균형 모집으로 해서 교과 100 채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교과 반영 방법에 있어서도 뭐 학년별 교과별 가중치는 없습니다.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 교과를 반영한다. 앞에 있는 대학들과 다르게 과학교과 성적이 반영됩니다. 혹시라도 3학년 1학기에 과학 과목을 듣고 있는 학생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 부분 성적 버리면 안 됩니다. 물론 국어, 수학, 영어, 사회교과만 반영하는 대학을 지원한다면 모르겠지만 세종대를 목표를 두고 있다고 한다면 과학교과까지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죠. 특히 1학년, 2학년들도 이제 과학교과라고 해서 나몰라라 하지 말고 성적 신경 써야 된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진로 선택 과목은 세 과목 성취도 반영하고 있다는 점, 그런 부분들 확인하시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으로 앞선 대학들과 마찬가지로 선택 과목에 대한 지정이 없다는 겁니다. 국어, 수학, 영어, 탐구 두 개 합 6등급 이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숭실대학교입니다. 숭실대학교 같은 경우에서는요, 지역균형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해서 교과 100 전형을 채택하고 있고요. 교과 반영 방법에서 앞선 대학들과 좀 차이가 있죠. 학년별 가중치는 없습니다. 뭐 1학년, 2학년, 3학년 학년별 가중치는 없는데 교과별 가중치가 있다는 겁니다. 교과별로 국어 교과는 35%, 수학은 15%, 영어 35%, 사회 15%의 그 가중치를 부여하고 있다는 점 확인하시고요. 석차 등급을 반영하고 있고 또한 진로 선택 과목에 있어서도 성취도를 반영하는 만큼 그 부분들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서는 마찬가지로 앞선 대학들과 마찬가지로 어떤 선택 과목에 대한 지정은 없죠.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중에서 두 개 합 4등급, 앞선 대학들에 비해서 상당히 높은 그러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요구하고 있다는 거, 그 부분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잠시 전하는 말씀 확인하겠습니다. 본 방송의 자료는 대학별 2023년도 전형 계획안, 대학별 입시 결과 발표 자료 등을 토대로 작성되었으며 향후 지속적으로 서울 수도권 소재 주요 대학들의 입시 결과 및 지원 전략 자료를 지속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설정을 해두시면 최신 업로드 소식을 빠르게 받을 수 있습니다. 입시에 관련한 궁금한 사항은 댓글 또는 카카오톡에 홍동호 입시톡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2023 대학별 전형 방법입니다. 가천대학교에서는 학생부 우수자 전형과 지역균형 전형으로 분할 모집을 하고, 단국대 죽전 캠퍼스는 지역균형 선발로, 명지대도 학교장 추천 전형과 교과 면접 전형으로 분할 모집하고, 아주대도 고교 추천, 인하대 지역균형, 한양대 ERICA 지역균형 선발 전형으로 모집을 합니다. 가천대학교입니다. 가천대학교 학생부 우수자 전형은 교과 100 전형을 채택하고 있고, 교과 반영 방법으로는 우수한 4개 학기를 40%, 30%, 20%, 10%로 반영을 하게 됩니다. 국어, 수학, 영어, 사회, 석차 등급을 반영하는데요. 1학년 1학기부터 3학년 1학기까지 5개 학기 중에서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4개 학기만을 반영이 된다는 점, 그 부분을 확인하고요.
또한 진로 선택 과목의 성취도가 반영된다는 점 확인하기 바랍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한 과목 중에 2개 합 6등급 이내입니다. 즉 국어나 수학, 탐구에서 어떤 특정한 선택 과목에 대한 지정이 없다는 거 확인 바랍니다. 지역균형 전형에서는 단계별 전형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1단계에서는 교과 성적만 가지고 모집 인원의 6배수를 선발을 하고 2단계에 가서 면접 50%를 반영해서 최종 선발을 하게 됩니다. 교과 반영 방법은 동일합니다. 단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다는 점 차이가 있습니다. 단국대 죽전 캠퍼스도 교과 100 전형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앞서 가천대학교는 학기별 가중치를 적용했었는데요. 단국대 죽전 캠퍼스는 교과별 가중치를 적용한다는 거, 그 차이점이 있습니다. 국어에서 30%, 수학 20%, 영어 30%, 사회와 한국사를 포함해서 20%의 석차 등급만 반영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어, 수학, 탐구 한 과목 중 2개 합 6등급입니다. 가천대와 마찬가지로 국어나 수학, 탐구에 대한 선택 과목에 대한 지정이 없습니다. 다음으로 명지대입니다. 명지대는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교과 100 전형을 채택하고 있고요. 앞서 살펴본 가천대나 단국대 죽전처럼 학기별 또는 교과별 가중치를 두고 있지 않습니다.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교과 중에서 상위 4과목의 석차 등급만 반영합니다. 즉 국어에서 4과목, 수학에서 4과목, 영어에서 4과목, 사회에서 4과목 총 16개 과목의 석차 등급만 반영된다는 점 확인 바랍니다. 진로 선택 과목 2과목의 성취도가 반영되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교과 면접 전형은 단계별 전형을 채택하고 있는데요. 1단계에서 교과로 모집 인원의 5배수를 선발을 하고 2단계에서 면접을 30% 반영해서 최종 선발하게 됩니다. 교과 반영 방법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학교장 추천 전형과 동일합니다. 아주대학교에서는 교과 100 전형을 채택하고 있고 학기별, 학년별, 교과별 가중치가 없습니다. 국어, 수학, 영어, 사회에서 과학까지가 포함된다는 거 확인 바랍니다. 석차 등급만 반영하고 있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한 과목 중에서 2개 합 5등급 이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인하대학교도 교과 100 전형을 채택하고 있고요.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교과의 석차 등급만 반영이 됩니다. 진로 선택 과목 3과목의 성취도를 반영한다는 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중에서 2개 합 5등급 이내를 요구하고 있다는 점 확인 바랍니다. 한양대 ERICA 캠퍼스도 교과 100 전형을 채택하고 있고 어떤 가중치도 없습니다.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 교과에 한국사까지 포함된다는 거 확인 바랍니다. 석차 등급과 함께 진로 선택 과목 성취도를 반영하고 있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중에서 2개 합 6등급 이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도 지속적인 서울 수도권의 주요 대학들의 이제 방송을 해드릴 텐데요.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수험생 여러분들의 2023학년도 수시 합격을 기원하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